레고 따단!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따하! 이 닌자고 신제품들이 나올 때마다 제가 미리 보기 영상을 항상 찍어왔는데 요때가 가장 설레는 것 같아요. 특히 이번에는 옛날에 나왔던 악당들 뭐 하루미, 파이토, 스컬 마법사 등등등 정말 반가운 얼굴들이 많이 보이던데 약간 뭐랄까 닌자고 어둠의 동창회? 이번 주제는 닌자고 어둠의 크리스탈로 이 새로운 조형의 황금 무기들도 보이죠. 무엇보다 이 제품들이 best of best 역대급으로 나왔는데 과연 어떤 제품들이 있을지 레고 닌자고 어둠의 크리스탈 미리 보기 시작하겠습니다. 71759 닌자 드래곤 템플입니다. 예상 가격은 59,900원, 브릭수는 161개, 미니피규어는 니아랑 카이 그리고 뱀 2마리. 야, 이거는 또 나왔네. 용가리 냉동치킨. 사실 전에 나왔던 코어 제품의 연장선으로 나온 제품이잖아요. 피규어들도 뭐 다 중복되는 거고, 니아의 드래곤이라는 점은 특별하긴 한데 요거를 5만원 넘고 주고 사기에는 메리트가 없는 것 같죠. 71768 제2의 골든 드래곤 바이크입니다. 예상 가격은 29,900원, 브릭수는 137개, 미니피규어는 2개가 들어있네요. 오, 이 골드 바이크도 바이크인데 타고 있는 제이가 너무 화려해. 기믹은 특별한 게 없어 보이지만 피규어 때문이라도 사야 될 것 같긴 하네요. 가격도 저렴하고 이번 닌자고 어둠의 크리스탈 입문용으로 구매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이 황금색이 되게 잘 어울리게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71769 콜의 드래곤 SUV입니다. 예상 가격은 74,900원, 브릭수는 384개, 미니피규어는 4개가 들어있는데 카이도 눈에 띄지만 와, 아스피라가 들어있네. 사실 요 자동차 같은 경우는 예전에 나왔던 카타나 4X4도 떠오르는데 요거랑 이제 비슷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더 공격적으로 생기긴 했는데 기믹을 보시면은 이 뒤에 블레이드가 앞뒤로 움직이는 거, 와, 별거 없고. 이번에 닌자고 친구들의 탈 것이 하나씩 다 나오던데 콜은 딱 이 SUV가 잘 어울리는 것 같죠. 자동차는 무난무난한데 이번에 아니 신제품이 피규어를 하나씩 다 퍼뜨려놨네. 거의 뭐 유희왕 엑조디아급 구성. 71770 잔의 골든 드래곤 제트입니다. 예상 가격은 48,900원, 브릭수는 258개, 미니피규어는 3개가 들어있는데 카이, 잔, 그리고 여긴 스컬 마법사가 들어있네요. 요 제트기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잔이 아니라 제2의 스톰파이터랑 디자인이 너무 똑같아서 제이 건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기믹은 역시 날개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요거 정도가 되고, 이 눈에 띄는 게 아니 스티커가 꽤 많이 쓰인 것 같죠. 지금 잠깐 봤는데 이게 몇 개야. 굉장히 디자인이 화려한 제트기가 하나 또 나왔네요. 71771 크리스탈 왕의 사원입니다. 예상 가격은 119,900원, 브릭수는 703개, 미니피규어는 닌자 4명과 크리스탈 킹, 그리고 쫄병 하나.
코어 시즌에 이런 빌런 건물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본편인 만큼 커다란 악당의 사원이 하나 또 나왔습니다. 뒤를 보시면은 뭐 다양한 함정 기믹도 보이는데 요거 이 느낌이랑 구도가 시즌 12 엠파이어 사원 때도 약간 떠오르죠. 다시 돌아와서 요런 간단한 함정들이 있고, 아 근데 여기 이렇게 갇히는 거는 제이가 전문. 그리고 곳곳에 거치되어 있는 이 새로운 황금 무기들이 들어있습니다. 역시 닌자고는 이거지. 디자인이 상당히 많이 바뀌었네요. 사실 사원 자체는 조금 빈약한 느낌이긴 한데 이 무기들이 정말 탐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71771 크리스탈 킹입니다. 예상 가격은 99,900원, 브릭수는 722개, 미니피규어는 5개인데 와, 하루미까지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장 기대한 제품 중 하나로 생긴 거는 약간 켄타우로스 같은 느낌이죠. 가슴에 이렇게 탑승하는 것도 있고 이런 거 진짜 너무 좋아. 어우, 기믹은 방금 봤던 게 끝이구나. 이 팔로 무기 휘두르는 거 되고, 근데 이 디자인이 너무 괜찮고 특히 얼굴이 정말 멋있게 나왔더라고요. 제가 하루미 팬이기 때문에 저는 요거부터 사러 갑니다. 71773 카이의 골든 드래곤 레이더입니다. 예상 가격은 139,900원, 브릭수는 624개, 미니피규어는 7개가 들어있는데 상당히 많고, 잠깐만, 이 스카일라도 보이고 미스터 E가 아닌 F가 들어있네요. 야, 진짜 닌자고 동창회 인정? 가격이 이거 왜 이렇게 비싼가 했더니 피규어도 많지만 제품이 상당히 크더라고요. 약간 정갈 느낌도 나고 블레이드가 움직이는 기믹과 스프링 슈터가 장착되어 있네요. 요 그림을 보시면 이제 사이즈가 어마어마한 게 체감이 되는데 이 디자인만 마음에 드시면은 하나쯤 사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71774 로이드의 울트라 드래곤입니다. 예상 가격은 204,900원, 브릭수는 989개, 미니피규어는 9개가 들어있는데 피규어도 정말 많지만 이 도깨비 가면을 쓴 로이드가 진짜 멋있다. 와, 울트라 드래곤 정말 오랜만에 보죠. 근데 머리를 보시면은 옛날 그 울트라 드래곤이 부활한 건 아닌 것 같고 이번에 나왔던 그 에보 드래곤들이 합체된 느낌이네요. 그리고 로이드가 요거는 약간 얘가 악당 같은데? 뒤에 황금 무기까지 엄청난 포스를 보여주죠. 가격이 20만원 정도라 하이드로 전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본적으로 날개 움직이는 거 정도가 가능하게 나왔네요. 울트라 드래곤은 항상 잘 나왔기 때문에 이번 제품도 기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1775 니아의 사무라이 X 로봇입니다. 예상 가격은 159,900원, 브릭수는 1003개, 피규어 구성이 진짜 말이 안 된다. 파이토, 기술자, 넬슨, 가마돈, 사무라이 니아, 마서우까지 진짜 엄청나고 이 로봇이 생각보다 큰가 봐요. 가격이 16만원인 거 보면은 트레일러에서도 잠깐 나오던데, 아니 그러면 울트라 콤보 로봇은 안 나오는 건가? 기존 니아의 사무라이 로봇과는 완전 다른 디자인이고 머리를 열어서 가슴에 쏙 들어가는 탑승 방식은 그대로죠. 약간 그렌라간에 나올 법한 그런 로봇인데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 울트라 로봇의 사무라이 로봇까지 진짜 말 그대로 역대급입니다. 오늘은 하반기에 출시될 닌자고 신제품들을 모두 소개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약간 닌자고 올드팬과 새로운 분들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구성으로 나온 것 같아요. 거의 뭐 스케일이 닌자고판 엔드게임 같은데 국내에서는 5월 31일 날 첫 방영을 한다고 하니까 애니를 보면서 레고까지 만들면은 너무 행복하겠는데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겠습니다. 따바!